샬롬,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시고 말씀을 깊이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말씀은 사사기 16장 23절에서 31절 말씀입니다. 블레셋 사람의 통치자들이 그들의 신 다곤에게 큰 제사를 바치려고 함께 모여 즐거워하며 떠들었다. 우리의 원수 삼손을 우리의 신이 우리의 손에 넘겨주셨다. 백성도 그를 보고 그들의 신을 찬양하며 소리쳤다. 우리 땅을 망쳐놓은 원수, 우리 백성을 많이 죽인 원수를 우리의 신이 우리 손에 넘겨주셨다. 그들은 마음이 흐뭇하여 삼손을 그곳으로 불러다가 자기들 앞에서 재주를 부리게 하라고 외쳤다. 사람들이 삼손을 감옥에서 끌어내었고 삼손은 그들이 보는 앞에서 재주를 부리게 되었다. 그들은 삼손을 기둥 사이에 세워두었다. 그러자 삼손은 자기 손을 붙들어주는 소년에게 이 신전을 버티고 있는 기둥을 만질 수 있는 곳에 나를 데려다가 다오. 기둥에 좀 기대고 싶다 하고 부탁하였다. 그때에 그 신전에는 남자와 여자로 가득 차 있었는데 블레셋 사람의 통치자들도 모두 거기에 있었다. 옥상에도 3,000명쯤 되는 남녀가 삼손이 재주 부리는 것을 구경하려고 모여 있었다. 그때 삼손이 주님께 부르짖으며 간구하였다. 주 하나님, 나를 기억하여 주시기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 이번 한번만 힘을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나의 두 눈을 뽑은 블레셋 사람들에게 단번에 원수를 갚게 하여 주십시오. 그런 다음에 삼손은 그 신전을 버티고 있는 가운데 두 기둥을 하나는 왼손으로 또 하나는 오른손으로 붙잡았다. 그리고 그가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 죽게 하여 주십시오 하고 외치며 있는 힘을 다해 기둥을 밀어내니 그 신전이 무너져 내려 통치자들과 모든 백성이 돌더미에 깔렸다. 삼손이 죽으면서 죽인 사람이 그가 살았을 때 죽인 사람보다도 더 많았다. 그의 형제들과 아버지의 집안 온 친족이 내려와서 그의 주검을 가지고 돌아가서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에 있는 그의 아버지 마노아의 무덤에 묻었다. 그는 20해 동안 이스라엘의 사사로 있었다. 아멘.
오늘은 이제 삼손의 마지막 장면입니다. 삼손이 나실으로서 그리고 사사로서 철저하게 실패했고 타락했습니다. 우리는 삼손의 이야기를 통해서, 물론 성경 이야기가 다 그렇지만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삼손은 나실로서 타락하고 그러므로 하나님의 영이 그를 떠남으로 말미암아 힘을 잃고 블레셋 사람들에게 붙잡혀서 두 눈이 뽑히고 놋사슬에 묶이고 그리고 감옥에 맷돌을 가는 수모를 겪게 됩니다. 우리는 다시 한번 삼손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를 되돌아보면서 우리도 여호와의 영이 떠나지 않았는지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여호와의 영이 떠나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삼손이 착각하고 있는 것 가운데 하나가 그는 나실로서 머리가 길어서 힘이 있는 줄로 착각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그의 머리카락에서 그의 괴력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머리를 기르는 나실로 있었기 때문에 여호와의 영이 함께했고 그러므로 그에게 괴력을 발휘하게 된 것입니다. 혹시 우리도 오늘 여기까지 온 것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 다른 인간적인 요인 때문에 여기까지 온 줄로 착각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로 사도 바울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고린도전서 5장 10절 말씀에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 내가 되었습니다. 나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는 헛되지 않았습니다. 나는 사도들 가운데 어느 누구보다도 더 열심히 일하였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한 것은 내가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을 잊어버리면 하나님의 영이, 여호와의 영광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떠나버리고 마는 거예요. 두 눈을 뽑혀요. 놋사슬에 묶여요. 그리고 맷돌을 가는 수모를 겪게 됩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2장 5절 말씀에 그러므로 네가 어디에서 떨어졌는지 생각해서 회개하고 처음에 하던 일을 하여라. 네가 그렇게 하지 않고 회개하지 않으면 내가 가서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겠다 그랬어요. 여러분, 말씀을 듣고 내 자신이 어디서 이와 같이 떨어졌는가를 생각하고 회개를 하지 않으면 여호와의 영광이 하나님의 촛대를 옮겨버리게 될 것입니다. 여호와가 나를 떠나버리고 말 것입니다. 다시 묻습니다. 여러분이 섬기는 교회는 여호와의 영광으로 충만합니까? 아니면 그 촛대가 이미 사라져버려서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버린 교회는 아닙니까?
참으로 미안하고 죄송하고 가슴 아픈 일이지만 여호와의 영광이 떠나버린 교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름은 교회라는 이름을 갖고 있지만 주님이 계시지 않는 교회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교회의 이름은 있으나 하나님이 임재하지 않는 교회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성령 충만한 것이 아니라 성령을 소멸해버린 교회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교회가 그렇다면 여호와의 영이 떠나버린 목회자는 얼마나 많으며, 여호와의 영이 떠나버린 장로들은 얼마나 많으며, 여호와의 영광이 떠나버린 성도들은 얼마나 많이 있는 것입니까? 우리는 삼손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 자신과 우리 가정, 우리 교회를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린 채 살아온 것은 아닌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삼손, 비참한 처지가 됐지요. 오늘 본문의 블레셋 사람 가운데에 이제 잔치가 벌어집니다. 23절, 블레셋 사람의 통치자들이 그들의 신 다곤에게 큰 제사를 바치려고 함께 모여 즐거워하며 떠들었다. 우리의 원수 삼손을 우리의 신이 우리의 손에 넘겨주셨다. 백성도 그를 보고 그들의 신을 찬양하며 소리쳤다. 우리의 땅을 망쳐놓은 원수, 우리 백성을 많이 죽인 원수를 우리의 신이 우리 손에 넘겨주셨다. 그들은 마음이 흐뭇하여 삼손을 그곳으로 불러다가 자기들 앞에서 재주를 부리게 하라고 외쳤다. 사람들이 삼손을 감옥에서 끌어내었고 삼손은 그들의 보는 앞에서 재주를 부리게 됐다. 그들은 삼손을 기둥 사이에 세워두었다. 이게 무슨 꼴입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여호와를 찬양해야 되는데 다곤 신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야 될 나실인이요 사사가 이게 무슨 꼴입니까? 도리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있지 않습니까? 우상을 찬양하게 만들고 있지 않습니까? 혹여 오늘 우리의 잘못된 신앙 때문에, 오늘 우리의 교회에 하나님의 영이 떠나버렸기 때문에 여호와의 영광을 가리우게 된 것은 아닙니까? 하나님의 찬송이 떠나버리고 하나님의 찬양이 떠나버리고 세상의 찬양이 있는 그런 교회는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가리우는 건 안중에도 없는 채 교회의 공동체 안에서 서로 다투고 경쟁하고 불미스러운 일들이 벌어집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서 자기 자신들의 자존심만 세우고 자기들의 세를 과시하고 자기들의 직분을 겸손히 섬기는 것이 아니라 자기들의 직분의 권리만을 주장하면서 성령 충만한 교회가 아니라 인간적인 생각으로 충만하고 자기들의 성질로 충만해버린 세상보다 못한 교회로 만들어버리고 있지 않습니까? 누가 누가 주의 영광을 위해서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까?
이 모양 이 꼴이 된 삼손의 최후의 모습입니다. 26절. 그러자 삼손은 자기 손을 붙들어주는 소년에게 이 신전을 버티고 있는 기둥을 만질 수 있는 곳에 나를 데려다 다오. 기둥에 좀 기대고 싶다고 부탁하였다. 그때 그 신전에는 남자와 여자로 가득 차 있었는데 블레셋 사람의 통치자들도 모두 거기에 있었다. 옥상에도 3,000명쯤 되는 남녀가 삼손이 재주 부리는 것을 구경하려고 모여 있었다. 삼손은 다곤 신전 기둥에 묶여 있게 됩니다. 그 수모스러운, 그 부끄러운 모습을 구경하려고 옥상에만 3,000명이나 있었다니까 굉장한 수가 있게 됩니다. 이때 삼손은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최후의 기도를 드리게 됩니다. 그것이 28절 말씀. 그때에 삼손이 주님께 부르짖으며 간구하였다. 주 하나님, 나를 기억하여 주시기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 이번 한번만 힘을 주시기 간절히 바랍니다. 나의 두 눈을 뽑은 블레셋 사람들에게 단번에 원수를 갚게 하여 주십시오. 물론 삼손의 기도는 예전에 목이 말라서 기도한 적은 있어요. 그러나 자기의 사명을 위해서 이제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기도한 것이에요. 비로소 삼손은 여기에서 나실인다운 모습, 이스라엘을 구원에 대한 그 사사다운 모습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는 두 가지 기도를 하고 있죠. 그 하나는 주여 나를 기억하여 주옵소서, 영어로는 Remember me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삼손 자신이 하나님은 안중에도 없었습니다. 기억하지도 않았어요. 그러나 삼손은 이제야 하나님을 바라보고 이제야 하나님이 계심을 기억하고 있으면서 삼손은 이제야 하나님에게 자신을 기억해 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 기억해 달라는 말은 자기 자신을 주의하여 살펴보아 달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자기를 불쌍히 여겨달라는 뜻입니다. 예전에 예수님께서 길을 가실 때 맹인 두 사람이 외쳤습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귀신 들린 딸을 둔 가나안 여인이 외쳤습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간질로 고통당하는 아들을 둔 아비가 외쳤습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세리는 기도하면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한 채 다만 가슴을 치면서 하나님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이처럼 삼손이 나를 기억해달라는 의미는 이와 같은 의미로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 제목으로 기도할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너무 힘들고 너무 어렵고 너무 급박한 상황에는 기도는 단순합니다. 그죠? 나를 기억하여 주옵소서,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기도하시면 하나님은 여러분을 기억하고 계시며 하나님은 여러분을 불쌍히 여겨 주실 것입니다. 시편 27편 9절 말씀에 주님의 얼굴을 내게 숨기지 말아 주십시오. 주님의 종에게 노하지 마십시오. 나를 물리치지 말아 주십시오. 주님은 나의 도움이십니다. 나를 버리지 마시고 외면하지 말아 주십시오. 주님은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기도하면 하나님은 이렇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49장 13절 말씀에 하늘아 기뻐하라, 땅아 즐거워하여라, 산들아 노래소리를 높여라. 주님께서 그의 백성을 위로하셨고 또한 고난을 받은 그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셨다. 그런데 시온이 말하기를 주님께서 나를 버리셨고 주님께서 나를 잊으셨다 하는구나. 어머니가 어찌 제 젖먹이를 잊겠으며 제 태에서 낳은 아들을 어찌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비록 어머니가 자식을 잊는다 하여도 나는 절대로 너를 잊지 않겠다. 보아라 예루살렘아, 내가 네 이름을 네 손바닥에 새겼고 네 성벽을 늘 지켜보고 있다. 아멘, 아멘입니다. 또 하나 기도는 28절 중반 이후에 보면 하나님, 이번 한 번만 힘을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나의 두 눈을 뽑은 블레셋 사람들에게 단번에 원수를 갚게 하여 주십시오. 그랬어요. 한 번만 힘을 더 달라고 그랬어요. 뭐 하게요? 원수 갚게요. 그런데 이 원수 갚는다는 말, 이 원수 갚는다는 말은 자기가 원수를 죽이고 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원수를 갚고 자기도 죽기 위해서 한 번만 힘을 달라고 기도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30절에 그가 이렇게 외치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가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 죽게 하여 주십시오 하고 외치며 있는 힘을 다하여 기둥을 밀어내니 그 신전이 무너져 내려 통치자들과 모든 백성이 돌무더기에 깔렸다. 삼손이 죽으면서 죽인 사람이 그가 살았을 때 죽인 사람보다도 더 많았다 그랬어요. 한 번만 힘을 달라고 했고 마지막 그가 뭐라고 외쳐요? 그들과 함께 죽게 해달라고 외칩니다. 과거에 복수심에 불타서 정욕의 복수심에 불타서 사람을 죽였던 그런 것이 아니라 한 번만 나에게 힘을 주시면 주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 이스라엘의 사사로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죽게 해달라고 한 번만 힘을 더 달라고 기도하고 있었던 겁니다.
저는 이 광경을 묵상하면서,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마음이 울컥해 옵니다. 우리는 그저 살려고, 나 하나 잘 살려고 힘을 달라고 기도하는데, 삼손은 그가 나실인으로서 사사로서 타락할 대로 타락했지만 그의 마지막 순간은 그 사명을 감당하고 죽으려고 힘을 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또 우리는 살아야겠지요. 오늘 또 우리는 우리가 살기 위해서 하나님께 많은 것들을 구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마지막 우리의 목적은 어디에 있습니까? 마지막 우리의 골은 마지막까지 나에게 힘을 주셔서 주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나에게 힘도 주시고 물질도 주시고 건강도 주시고 생명도 달라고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 주신 은혜로 정욕을 위해 사용했던 그가 이제 마지막 자신의 힘과 생명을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달라고 사용하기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결국 그가 죽인 사람의 수가 살아있을 때에 죽인 수보다 더 많았다고 말하면서 31절 그의 형제들과 아버지의 집안 온 친족이 내려와서 그의 주검을 가지고 돌아가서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에 있는 그의 아버지 마노아의 무덤에 묻혔다. 그는 20해 동안 이스라엘의 사사로 있었다 그랬어요. 삼손의 이야기 결론을 내면서 여러분, 삼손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돼요. 우리도 혹시라도 이처럼 하나님 주신 은혜를 엉뚱한데 정욕을 위해서 자신만을 위해 사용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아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이 떠나버린 사람이 아니라 주의 영이, 여호와의 영광이 충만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살려고도 기도하지만 마지막은 우리가 살아야 하는 것은 곧 주님이 주신 사명을 끝까지 감당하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구하여야 합니다. 마지막까지 주의 사명을 감당케 해달라고 목숨을 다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삼손은 실패했지만 하나님의 구원의 사역은 성공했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삼손의 마지막 장면은 너무나도 장렬했습니다. 살기 위해 기도한 것이 아니라 사명을 감당하고 죽기 위해 기도했습니다. 우리의 최후의 기도도 이와 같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정욕과 욕심만을 위해 구하는 저희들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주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한 번만 더 힘을 달라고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여호와의 영광이 날마다 순간마다 충만한 저희들 되게 하시고 여호와의 영광이 충만한 우리 가정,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기도해야 되겠지요. 생명을 달라고, 건강을 달라고, 물질을 달라고 말이죠. 그러나 그의 마지막 골은 그 모든 걸 통해서, 그 은혜를 통해서 자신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케 하기 위해서, 그 사명을 감당하고 죽기 위해서 하나님께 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고요. 그리하여 오늘도 하나님의 영광이 여러분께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오늘도 좋은 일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